예, 반갑습니다. 산림기사 예, 이 차 필답이죠? 이 차 필답. 네. 필답 비중이 육십 퍼센트죠? 실기에서요. 비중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차 필답 준비하실 때요, 그 다른 필기 시험 준비할 때하고 조금 틀립니다. 우선 이제 계산기가 있어야 되고요. 예, 공학용이죠. 고학력 계산기가 있어야 되고요. 또 이거 준비하실 때 자꾸 그 책으로 눈으로만 익히시는 분들이 계세요. 꼭 연습장에다가 그 손으로 꼭 필기를 한번 해보세요. 예. 머리를 익히는 거하고 손으로 익히는 거하고 차이가 많거든요. 그래서 준, 그 공부하실 때 요 연습장에다 꼭 필기를 하셔가지고 손으로 익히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자기가 책을 봐서 안다 했을 때요, 아는 것이 아니더라고. 실제로 그 써보면요, 잘 떠오르질 않아요. 그래서 꼭 연습장에다 놓고 필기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우선 산림경영학, 산림경영, 뭐 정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산림경영, 정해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산림에서 노동과 자본재를 사용하여 조림, 벌채 및 기타 작업을 통하여 임산물을 생산하는 조직과 활동. 예, 산림경영의 정의고요. 경영의 주체, 국유림이 있고요. 국유림은 뭐 국가가 소유하는 산림, 민유림은 이제 공유림, 사유림 둘로 나누는데요. 공유림, 지방, 지방자치단체, 그 밖에 공공단체가 소유하는 산림이고, 사유림은 국유림, 공유림 이외의 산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그 산림 경영에 있어서 지속 가능한 산림 경영이 돼야 되겠죠. 사업을 그 오랫동안 해야 되니까요. 네. 기본 원칙, 사-, 생태적으로 건전한 산림으로 유지 증진될 수 있도록 산림 자원 관리, 산림이 제공하는 경제적 편익을 증진될 수 있도록 산림자원 관리, 산림이 지닌 공익적 기능이 유지 증진될 수 있도록 일반적인 사회 통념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산림 자원 관리, 이렇게 있습니다. 기본 방향, 이런 부분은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넘어가도 되실, 읽고 넘어가셔도 되, 되겠습니다. 기본 방향, 산림의 생물 다양성 보존, 산림의 생산력 유지 증진, 산림의 건강도와 활력도 유지 증진, 산림 내의 토양 및 수자원의 보존 유지, 산림의 지구 탄소 순환에 대한 기여도 증진, 산림의 사회, 경제적 편익 증진, 지속 가능한 산림 관리를 위한 행정 절차 등 체계 정비. 기본 방향이 그렇고요. 패러다임 네 가지 견해, 목재 보석 수확, 다목적 이용, 자연적으로 기능하는 산림 생, 생태계, 지속 가능한 인간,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산림의 구분 기능. 산림에서는 이제 첫 번째로 목재 생산, 수원 함량, 산지 재방지, 자연환경 보호, 산림 휴양, 생활환경 보존림 이렇게 구분이 되죠. 예. 이렇게 그 보겠습니다. 우선 목재, 목재 생산을 하고요. 생태적 안정을 기반으로 국민 경제 활동에 필요한 양질의 목재를 지속적, 효율적으로 생산, 공급하기 위한 산림, 예. 수원 함양림, 수원, 수자원 함양 기능과 수질 정화 기능이 고도로 증진되는 산림, 산지 재방지림, 산사태, 토사유출, 대형 산불, 산림 병해충 등 각종 산림재해에 강한 산림, 자연환경 보존림, 보호할 가치가 있는 산림 자원을 건강하게 보존될 수 있는 산림, 산림 휴양림, 다양한 휴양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특색 있는 산림, 조형 다양성이 풍부하고 경관이 다양한 산림, 생활환경 보존림, 도시와 생활권 주변의 경관 유지 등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 산림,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산림 경영의 특징, 어, 요거는 별표, 별표 세 개 중요, 중요하죠. 산림 경영에 있어서 기술적 특징하고 예, 경제적 특징이 있습니다. 이 기술, 기술적 특징은 이제 나무, 생리나 생태에 관한 거죠. 그리고 여기는 경제적 특성은 이제 저 화폐, 화폐하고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폐. 보통 이제 요 기출 자, 저 출제가 자주 되거든요. 기술적 특성에 대한 관한 거 뭐 네 가지를 쓰시오. 경제적 특성에 관한 거 네 가지를 쓰시오. 그렇게 출제가 된단 말이에요. 출제가 자주 됩니다.
그래서 기술적 특성에 생산기간이 장기간이다. 재생산 가능 자원이다. 자연조건의 지배 정도, 지배 정도가 크다. 수확 결정이 불확실하다. 기후나 지력 요구도가 낮다. 보호 및 무역의 노력이 적게 든다. 천연적 임업 생산이 가능하다. 여기서 네 가지 정도는 그 쓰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다 아는 내용이지만은 막상 출제됐을 때 쓰라 그러면은 잘 생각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한번 써보시고 바랍니다. 그리고 경제적 특성. 임산물은 무게와 부피가 큰 재화이다. 자본 회수가 장기성이다. 자본과 최종 생산물이 생산물인 수확물이 구분되어 있지 않다. 대규모 경영에 적합하다. 육성적 임업과 채취적 임업이 공존한다. 계절적 제약이 적다. 조방적 임업 생산 과정이다. 공공적이다. 공공적 이익이 크다. 이렇게 경제적 특성하고 기술적 특성 구분하는 거. 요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가지 정도씩은 이렇게 쓸 수가 있, 쓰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산림 경영의 생산 요소, 뭐 토지, 노동, 자본을 뭐 삼 대 요소라고 그러죠. 삼 요소. 여기서 우리는 토지를 이제 임지라고 하죠. 우선 노동 보겠습니다. 조림, 육성 노동, 농어촌의 잉여 노동을, 잉여 노동력을 이용하는 농업적 노동, 벌채 노동, 노동, 운반 노동, 특수 노동인 기계, 토목공학적 노동으로 전문 노동력 또는 특수작업단을 구성하, 구성하여 이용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부분은 그냥 읽고 넘어가셔도 되고요. 임지, 임업 노동이 이루어지는 곳이나 요걸 가끔 나오, 나오거든요. 임업 노동이 이루어지는 곳이다. 노동 대상은 아니죠. 땅이. 예. 노동 대상이 아니다. 노동이 성립할 수 있도록 지탱해주는 매개체. 예. 그래서 임지의 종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업지. 우리가 이제 보통 사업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시업지, 임, 임목 생산을 주 목적으로 하는 임지를 시업지라고 합니다. 임목 생산을 주 목적으로 하는 임지, 시업 제한지, 뭐 이렇게 있고요. 요거 이제 제지라는 말이 가끔 나오거든요. 제지라는 말이 가끔 나오는데, 이 제지라는 것은 이제 산림관계법 규정에 의하여 대부된 임지를 제지라 그럽니다. 제지라는 말이 가끔 나오, 나오더라고, 나오니까요. 요 뜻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자본에 해당하는 거, 요 자본도 출제가 좀 가끔 되거든요. 고정자본하고 유동자본이 있죠. 고정자본제, 일반 고정 사업자본, 임지, 건물, 벌목기계, 벌목기구, 기계 이렇게요. 예. 운반, 장치 자본, 임도, 도로죠. 차도, 차량, 뭐 운하, 하천 등 이것이 이제 운반, 장치 자본. 그리고 제재소, 제재, 제재소 설비 자본, 육림자가 제재하여 판매하려 할 때 설치하는 제재 설비, 나무 자른 그 제재하는 거라 그러죠. 그리고 이제 고정자본제에 들어가죠. 이런 것들이요. 일반 고정자본, 운반 장치자본, 제재소 설비자본, 그리고 유동자본. 유동자본에는 종자, 묘목, 약재, 비료 등 이런 것들이 이제 유동자본에 들어가고요. 조림비, 종자, 묘목, 비료, 정지, 식재, 풀베기 등의 비용, 관리비, 감독자의 급료, 사업자의 사무비, 수선비, 공가, 공가 장, 공가 잡비라 그래야 되겠, 공가 장비, 예. 사업비, 벌목, 운반, 제재 등에 요하는 임금 및 소모품비, 예. 소모품입니다. 예. 이런 것들을 이제 유동자본이라고 합니다. 이건 이제 객관식에서도 출제가 자주 되니까요. 예. 어, 이래서 이 기계도 저 고정자본에 들어갑니다. 기계요. 예. 전기톱 같은 경우도 그 고정설비에 들어갑니다. 예. 근데 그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우리 사용자 입장에서는 고정자본이고요. 그 우리가 전기톱을 사러 가는 그 판매상의, 판매상한테는 이것이 유동자본입니다. 그렇죠? 예. 근데 우리 쪽에 사용자 입장에서는 고정자본으로 들어가고요. 예. 자본 장비도. 자본 장비라는 게 뭐냐면, 뭐냐면은 이 자본을, 자본을 그 종사자 수로 나눈 것을 이제 자본 장비다라고 그럽니다. 종사자 수. 예. 이것을 이제 자본 장비다라고 하고요. 예. 여기 자본, 요 K를 이제 자본액이라고 봤을 때, 예. 이것을 이제 자본 장비도라 그럽니다. 예. 장비다고, 예를 들어서 이제 자본 효율은 요 수익이죠. 예. 산림 소득, 소득을 자본으로 나눈 겁니다. 자본으로 나눈 것을 이제 그, 이것을 이제 그 소득을 요 나눈 값을 이제 자본 효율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개를 어떤 식이 성립되냐면요. 자본 장비도 곱하기 자본 효율을 곱해주면은 일 인당 생산성이 나오게 됩니다. 예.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생산성을 높인단 말이에요. 소득, 여기 소득 아니에요? 소득, 소득이고, 그 종사자 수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소득을 좀 그 높이려고 자본 효율, 아니, 그러니까 그 일 인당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K 값을 자본을 늘린단 말이에요. 자본을 늘려. 여기서 이제 자본을 늘린, 소득이 좀 적게, 적게 나오면은 이제 소득을 좀 늘리려고 자본을, 그 이유가 이제 자본일, 자본이라 생각해서 자본만 늘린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어때요? 여기가 커지면은 여기도 요, 요 값이 전체적으로 커지잖아요. 그럼 요 값은 전체적으로 낮아지죠. K 값이 커지니까요. 그랬을 때 소득은 질, 늘어나질 않는다고요. 네, 그런 뜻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소득을 늘리고 싶어서 자본을 늘린다 해서 그 소득이 늘어나질 않는다는 거예요. 네, 산림 경영의 특징이죠. 이게 특징이란 말이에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 인당 생산성은 이 자본 장비도하고 자본의 효율하고 관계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 수식을, 수식은 이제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오면은 요 수식을 써놓고 그 이렇게 그 하시면 되거든요. 요 객관식에서 출제가 가끔 되죠. 예. 그래서 그 우리가 효율을 높이려고 자본을 늘려, 늘려도, 늘리게 해도 이것이 작아지죠. 자본의 효율이 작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늘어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관계가 있다는 거. 이 임업에서는, 임업에서는 이 그 자본 장비들을 임목 축척이라고 봅니다. 축척이라 보고 그걸 생산율이라 보고요. 이 소득을 생산량이라고 봤을 때요. 요 축척하고 생산율 관계가, 관계에 의해서 생산량이 결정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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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업 경영에서는요. 이런 수식도 내포되고 있는 수식입니다. 자본, 어, 장비도가요.
그리고 산림의 임령 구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면적, 면적, 이쪽이 이제 면적이란 말이에요. 면적이고, 여기 이제 임령. 예, 나무의 나이죠. 예, 나무의 나이란 말이에요. 나무들이, 어, 나무들 나이가 얼마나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느냐. 그래서 한번 나이가 어린 나무가 많단 말이에요. 어린 나무가 많다는 것을 이제 그래프로 어떻게 나, 어떻게 나타낼까요? 어린 나무가 많고 그 성숙목이 적어요. 어린 나무가 많, 많단 말이에요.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어린 나무가 면적을 많이 차지하고 있죠. 이것은 이제 유령림. 예. 그리고 이제 나, 산의 나, 나무들이 그 어린 나무보다는 나이가 많은 나무들이 많아요. 성숙목이 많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이제 임령이 낮고, 어, 나이, 그 성숙목이 많다나 면적을 많이 차지한단 말이에요. 이쪽이요. 이게 이제 성숙, 성숙목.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장령림이 많은 거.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장령림이 많은 나무는 예를 들어서 그 장령림이라는 건 이제 중간 정도 나이거든요. 중간 정도. 예. 그런 것들은 이제 이렇게 정규 분포를 그리겠죠. 예. 여기 장령림. 또 하나 다시 한번 그리겠습니다. 여기 면적이고, 여기 임령. 어린 나무부터 그 성숙목까지 골고루 있어요. 주, 저 장령림까지 해서 골고루 있다는 걸 어떻게 표시될까요? 예, 보겠습니다. 어린 나무도 이만큼 있고, 성숙나무도 이만큼, 장령림도 이만큼 있고, 성숙목도 이만큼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랬을 때 표를 보면은 일자로 되겠죠. D. 예, 그래서 이거 보면은 A형, 유령림이 많은 산림, B형, 장, 요 B형, 예, 정규분포 그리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장령림이 많은 산림, C형은 성숙림이 많은 산림, D형, 유령림, 장령림, 성숙림이 혼재한 산림. 예. 가장 좋은 것이 어떤 거겠어요? D형이죠, D. D. 예. 골고루 있는 게 가장 좋고요. 현재 우리나라 산림은 요 A형에 속합니다. 우리나라는요. 예. 가장 이상적인 것은 D형이고, 이상적인 산림.
보겠습니다. A형, 투자는 많으나 수입이 적다. B형, 일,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많은 수입이 기대된다. C형, 당분간은 수입이 가능하지만 계속적인 수입이 어렵다. D형, 보속적인 수입이 가능한 이상적인 산림의 임령 구조이다. D형이요. 이상적인 산림 구조이다. 네. 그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그래프 같은 거 그려보셔야 돼요. 소, 자기 손으로 한번 그려보시고 한번 읽어보시면 이해가 빠른데요. 이걸 눈으로만 익혔다 그러면은 그 시험 만약에 했을 때 기억이 잘 안 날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연습장에다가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산림계획. 어, 요 부분이 좀 그 바뀐, 바뀐 게 있죠. 예. 산림기본계획이 십 년이 아니고 이십 년이죠. 예. 이천십칠 년에 바뀌었죠. 연도에 바뀌었습니다. 요것도 이십 년. 예. 이것도 이십 년. 예. 아직 교재가 수정이 안 된 것 같아요. 예. 기-, 산림기본계획, 지역 산림계획은 예를 들어서 산림청장, 산림청장, 국유림 종합계획은 국유림관리소장, 국유림 경영계획은 지방산림청장, 국유림에서요. 공사유림에서는 이제 산림기본계획은 산림청장, 요 이십 년이라고 그랬죠. 지역산림계획, 시도지사, 예, 그것도 이십 년. 산림경영계획 십 년이고요. 지방자치단체장 또는 산림소유주, 이렇게 산림계획 구분이 되겠습니다. 네. 산림격리 내용, 예업, 산림측량, 여기 뭘까요? 산림측량, 산림구획, 산림조사, 시업관계사항조사 이렇게 돼, 이렇게 네 부분으로 나누고요. 이제 주의 측량, 산림측량에서 주의 측량, 경계를 분명하기 위함, 산림구획 측량, 요거는 뭐 임소반 나누는 거죠. 소반 경계하는 거, 측량, 측량이죠. 예. 시설 측량. 산림구획은 산림 생산, 이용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것으로 영구 임반, 일시적 소반을 구획하여 그 위치와 형상 및 면적을 명확하게 함. 그것을 이제 산림구획이라고 합니다. 산림조사, 지황과 임황을 조사. 예, 산림조사가요. 특히 임목 축적과 생장량을 파악한다는 거.
시업관계사항 조사, 산림에 대한 공익적 관계, 교통 및 판로, 인접 주민과의 관계 등 조사. 예, 그것을 이제 시업관계사항 조사라고 합니다. 예, 본업은 이제 시업체계 조직, 시업체계의 조직, 수확 규정, 조림계획, 시설계획 하는 거고요. 후업은 이제 시업조사 검정하는 거고, 뭐든 이제 계획을 짜지 않습니까? 계획 플랜, 플랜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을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피드백 다시 점검하죠. 예, 피드백하고요. 예. 이렇게 그 요것이 이제 예업이 이제 계획하는 거고, 본업은 실행하는 거고, 후업은 다시 이제 그 피드백 받아서 점검하는 거고, 예, 그렇습니다. 예. 산림 경영의 지도 원칙, 지도 원칙, 이 부분도 좀 봐주시고요. 수익성의 원칙, 경제성의 원칙, 생산성의 원칙, 공공성의 원칙, 보속성의 원칙, 합자연성의 원칙, 뭐 그렇게 있거든요. 예. 이것도 그 목록을 전부 다 이렇게 한번 써 보시고요. 그 나머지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거는 따로 뭐 이렇게 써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성의 원칙, 글자 그대로 나와 있죠. 최대 이익 또는 이윤을 얻을 수 있도록 경영해야 한다는 원칙. 투입된 자본에 대한 순수익의 비율, 즉 수익률이 최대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원칙. 우리가 이윤율을 보면요, 우리가 이윤을 남긴단 말이에요. 이득이 생겨야 되는데, 이득이라는 건 뭐예요? 소득이라고 해도 되고요. 이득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 투자한 게 있죠. 투자한 것분에 소득, 소득이 좀 많아야 되겠죠. 그것은 이제 그 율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그 퍼센트 단위로 나타내는 거니까 백을 곱해줘야 되고요. 뭐든 이제 그 투자한 것 대비해서 이득이 많, 그 소득이 많아야 되죠. 그것을 이제 이윤이라고 하고 이득이라고 하고요. 요 수식은 다른 데서도 많이 필요하고 가장 기본적인 식이니까요. 예. 그 이렇게 좀 그 머릿속에 염, 이렇게 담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투자한 총 자본액에서 총 수익에서 이제 상각, 상각비 뭐 이제 들어간 비용이죠. 조림비, 관리비, 임도, 자본이자 등 이런 것들을 빼주, 빼주게 되면 이제 나머지 이윤이 남게 되죠. 그 이윤을 최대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한다는 거.
경제성의 원칙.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발휘, 일정 비용으로 최대의 수익을 올리는 원칙, 일정한 수익에 대하여 비용을 최소로 줄이는 원칙. 예. 경제성의 원칙, 생산성의 원칙은 단위 면적당 그냥 많이 생산하는 거예요. 비용 관계없이. 단위 면적당 평균적으로 가장 많은 목재를 생산하자는 원칙. 그리고 공공성의 원칙. 산림 또는 살, 산림 생산의 사회적 의의를 더욱 발휘하고 인류 생활의 복리를 더욱 증진할 수 있도록 산림을 경영하자는 원칙. 예. 보속성의 원칙. 산림에서 매년 수확을 균등하고 영구히 존속하도록 경영하는 원칙. 예. 보속성의 원칙. 이거는 그냥 항상 쓰는 말이니까요. 예. 합자연성 원칙. 자연 법칙을 존중하여 산림을 경영하자는 원칙. 그리고 환경 보존의 원칙. 뭐 국토보안, 수원 함양, 자연보호 등 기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운영해야 한다는 원칙을 말합니다. 예. 예. 이상으로 요 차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